압살롬이 이제 아시는 대로 암논을 이제 누이의 일로 인해서 살해하고 나서 그리고 어 이제 피난길 이른 지 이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이, 삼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가운데 이 압살롬이 다시금 그 가운데서 요압을 통해서 다시 돌아와서 왕도로 돌아와서 어 이제 왕의 얼굴을 만나지 못하다가 아, 결국은 이제 그가 아, 요압을 압박해서 그래서 왕과 만나고 화해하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 삼십삼 절에 나와 있는 것이 그저 압살롬과 입을 맞춘이라 화해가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압살롬이 아버지의 얼굴, 왕의 얼굴을 보았고 왕이 품에 안고 그리고 그와 화해한 것처럼 보였지만 그 순간 압살롬은 감지를 한 것 같아요. 아버지의 마음이 아직 풀리지 않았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피난 생활이 있었고요. 피난 생활이 있은 다음에 그 다음에 아버지와 화해를 했지만 그러나 그 아버지와 이제 얼굴을 보지 못한 그 세월이 돌아와서도 계속해서 이어졌고 그것이 삼 년이 되어, 되는 일들이 일어났었습니다. 이제 십오 장에서는 그 화해가 완전하지 못하다는 것을 깨달아 알았던 압살롬이 자기 자신의 계획을 발동해서 아버지가 나를 완전히 회복시키지 않았으니까 나를 왕세자로 그래서 왕으로 삼지 않겠구나라는 사실을 알고 눈치가 빠른 이 압살롬, 아, 눈치가 빠른 게 이제 어떤 사람에게는 사람들마다 장점이 될 수 있지만 그에게는 이제 약점이 되어서 아버지를 향한 불신을 이제 반역의 씨앗으로 키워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아, 이제 압살롬이 어떻게 반역을 시작했고 키워갔고 그리고 완수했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우리 압살롬이 어떻게 행했는가 보시면 압살롬이 도를 넘어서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것도 굉장히 교묘하고 간교하게 자신의 세력을 키워가는 일들이 일어나고 그리고 자신의, 자신의 반역의 씨앗을 심는 일들이 일어나는 걸 보게 됩니다. 먼저 일 절을 보시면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위병 오십 명을 그 앞에 세웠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모두가 다 이 왕의, 왕에 대해서 굉장히 큰 역심을 품고 있는 마음이 처음부터 드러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 년 동안 이 반역이 준비되었는데, 그런데 이게 그냥 한, 어, 어느 순간 요, 어, 그 중간에 가다가 아, 이, 이 결심하게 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그랬다는 것을 우리는 십오 장 일 절에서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원래 이스라엘은 산지이고 언덕이 많고, 아, 그리고 높기 때문에, 예, 그리고 원래 전통적으로 이 땅에서 왕의 상징은 노새예요. 노새인데, 근데 노새가 아니라 지금 말을 준비했습니다. 말을 준비했다는 것, 이 압살롬 자체가 압살롬 자체가 그술 사람이기 때문에, 아람 그술 사람이기 때문에 아람 그술 할아버지 아버지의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그래서 전쟁에 멋있는 이 늘씬하고 키가 큰 말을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스라엘에는 별로 필요하지도 않은 산지이기 때문에 평지에서나 전쟁할 때 필요한 이 병거를 이제 외갓집에 아마 지원을 받아가지고 마련했겠죠. 그래서 병거와 말들을 준비했습니다. 이것 자체가 전쟁을 준비했다. 그리고 자신을 멋있는 사람으로, 왕보다 더 멋있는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서 그렇게 꾸민 것이다 생각할 수 있고, 개인사병, 호위병, 경호부대 오십 명을 그 옆에 대동하여서 자기를 대단한 사람으로 만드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이 일찍이 일어나 계략을 가지고 상, 성문 길 곁에 서는 일들이 있다. 그것이, 그것이 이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옵니다. 오면 그 성문에서 그 사람, 이제 송사가 있는 사람을 기가 막히게 알아보고, 그리고 그 곁에서 그 사람과 상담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너는 어느 성읍 사람이냐? 어느 성읍 사람이다 말하면 그 사람이 이스라엘 아무 지파에 속하였나이다 하면 그 다음부터 작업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아무 지파, 아, 문제는 여러분, 이 이스라엘이 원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구성되어 있는 사울의 가문을 중심으로 하는 그, 아, 이제, 에, 고, 어, 이 무리와 더불어서 다윗이 먼저 헤브론에서 왕되었고, 헤브론에서 왕되었다가 전체 이스라엘에서 예, 이 왕이 되면서 예루살렘으로 옮겼잖아요. 그러니까 그 헤브론, 헤브론을 중심으로 한 유다와 함께한 사람들이 있는데, 이스라엘 아무 지파에 속하였나이다 하면 그 사람들을 붙들고 일합니다. 그 사람들을 향해서 작업을 시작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기를 보라, 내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당신이 이 재판의 승소자요, 당신이 이길 사람인데 당신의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준비하지 않았으니 어찌하오. 그러면서 그 사람에게 공감하면서도 왕이 당신의 재판을 해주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재판을 왜곡하고 지금 다윗이 왕으로서 이 국가를 잘 돌보고 있지 않다고 하는 그런 잘못된 인포메이션을 그 재판하러 온 사람에게 인풋하고 집어넣어주고, 그리고 다윗에게도 이르지 못하게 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거기다가 아쉬움의 말을 하나 더하죠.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 베풀기를 원하노라.
내가 만약에 왕이 되면, 그래서 내가 재판을 하게 되면, 그러면 나에게 오면 내가 정의를 베풀 텐데 아쉽네 라고 얘기하면서 그 사람도 그 말에 공감하게 만드는 아주 교묘한 방법을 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걸 다윗이 몰랐겠습니까? 다윗이 알고 있었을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 재판의 왜곡, 사법의 왜곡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다윗에게 얘기했을 것이지만 다윗은 잠자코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이 압살롬은 다윗의 침묵 가운데 이스라엘의 마음을 얻어가는 일들이 일어나요. 그리고 아주 교묘하게 오 절에도 이렇게 표현하듯이 이 사람이 왕자를 만났잖아요. 왕세자, 지금으로 따지면 왕의 사열 첫 번째에 해당하는 사람을 만났으니까 그 사람의 그 사람 이 재판이 한, 뭐 한두 번에 끝나는 것도 아니고 이 사람이 왕이 되면 내 재판 또는 이 이스라엘 전체의 재판을 잘 풀어주고, 아, 여기에서 인연을 맺었으니까 그러니까 계속해서 인연을 잘 맺어놓으면 가문의 이익이 되겠다 생각하고, 그리고 그와 바른 관계를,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절하려 하면 다가와가지고 무슨 절을 하냐고 우리 사이에, 그러면서 손을 펴서 붙들고 입맞추는, 나와 당신은 동등한 사람이요, 같은 사람이요, 당신과 나는 친구야 라고 얘기하는 그런 표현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향한 신뢰를 거두고 불신하게 만들고 다윗의 왕국이 사법제도가 제대로 시행되지 않는 엉망인 나라이다 라고 그렇게 믿게 만들고 자기가 의로운 재판장으로 그리고 당신의 친구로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육 절의 하반절에 나와 있는 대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마음을 훔쳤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전체의 마음을 다윗에게서 자신에게로 돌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 사 년 만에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사 년 만에 이 일을 사 년 동안 계속해서 해왔고, 그리고 이 사 년 만에 반역을 완수시키기 위해서 헤브론으로 가겠다 그렇게 아버지께 이야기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압살롬이 왕께 아뢰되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이 헤브론에 가서 예배드릴 수 있게 서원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언약궤는 어디 있습니까? 언약궤는 지금 예루살렘 왕도 지금 아버지의 왕궁 옆에 있어요. 거기에서 서원하면 되잖아요. 거기서 서원 제사 드리면 됩니다. 그런데 압살롬이 헤브론에 가겠다 그렇게 얘기해요. 교묘한 의도가 거기에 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가 이제 자기가 서원했던 부분들을 얘기하면서 아버지의 마음을 또 누그러뜨리는 아주 교묘한 말을 하게 됩니다. 아람 그술에 있을 때에 서원하기를 만일 여호와께서 반드시 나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여호와를 섬기리이다 그렇게 고백했어요. 이거 누구의 기도와 닮아 있습니까? 야곱의 기도와 닮아 있지 않습니까? 피난에 있을 때 삼촌의 집에 가다가 그러다가 야곱이 야곱이 베델에 이르렀을 그때에 돌베개 베고 잠자다가 하나님을 만나고 그때 서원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돌아가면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하는 것이었는데 그 기도와 닮아 있는 기도가 여기에 나와요. 여러분, 이스라엘이라면, 이스라엘 민족이라면 이 기도, 야곱의 기도를 알고 있었을 텐데 어디서 이제 압살롬이 신앙적인 모습은 별로 없지만 그러나 야곱과 같이 이렇게 서원했다는 말을 듣고 어 그래서 어 다윗이 아, 내가 잘 몰랐는데 압살롬도 하나님을 예배하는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구나, 그리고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구나, 그러니 그의 마음 가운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겠지라고 생각하고 평안히 가라 합니다. 그렇게 보낸 이유 중에 하나가 압살롬이 아주 교묘하게 자신을 낮춘 그 표현 때문이었을지 모르겠어요. 당신의 종, 당신의 종. 팔 절 앞에 부분에 보시면 당신의 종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당신의 종인 내가 내가 그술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돌아오게 하시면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그렇게 결단했는데 이 아람 그술의 이 우상이 아니라 여호와를 섬기겠다고 얘기했는데 제가 돌아왔으니 이제 헤브론으로 돌아가게, 돌아가 예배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헤브론이 물론 굉장히 중요한 곳이기는 합니다. 족장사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곳이지만 이곳은 원래 첫 번째 다윗에게 있어서 수도잖아요. 어, 이제 헤브론에서 다윗이 왕이 되었단 말이에요. 그 헤브론에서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옮겼어요. 그러면 이 천도 가운데 가장 큰 불만을 가지고 있었을 사람들이 누구겠습니까? 헤브론 사람들인 거죠. 헤브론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제이의 도시로 왕이, 다윗 왕이 먼저 왕위에 올랐던 도시로서 상징적으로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 도시 가운데 가가지고 거기에서 지금 섭섭해하고 있는 헤브론 사람들의 마음, 그리고 다윗을 향해서 불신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송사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의 마음을 다 훔쳐가지고 이곳에서 반역을 이룰 계획을 이미 하고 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따지면 압살롬이 굉장히 치밀한 사람이죠. 병거와 말을 준비하고 그리고 호위병을 준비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고 이제는 헤브론 사람들의 마음까지 얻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가가지고 십 절에 압살롬이 정탐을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보내어서 이르기를 이제 헤브론에서 나팔이, 나팔 소리가 들리거든. 여러분, 이건 국가 전체의 신호체계죠. 나팔을 불면 계속해서 나팔을 연이어 불어서 전체 나라가 이제 이 압살롬이 이 반기를 들었다, 왕이 되었다 하는 소식을 전하라고 그렇게 짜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나팔 소리를 듣거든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하라. 그렇게 이제 그 각 도시마다 이때 송사해 왔던 힘이 있고 그리고 사람들의 사람들에게도 어느 정도 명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압살롬을 흠모하고 압살롬을 사랑하고 압살롬이 다윗에게 향했던 마음을 거두고 압살롬을 향해서 지지를 보내고 있던 사람들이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소리 지르는 그런 일들을 이제 신호 짜고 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압살롬은 함께 예배드리러 가자고, 헤브론으로 예배드리러 가자고 하면서 이백 명의 사람들과 함께 갔다. 물론 이 사람들은 압살롬이 꾸민 일을 잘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누굽니까? 압살롬의 반역에 인질들이 잡혀오게 된 것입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는 이 다윗은 왕으로서 신하들과 함께 더불어서 이 이스라엘 나라를 이끌어가는 장로들 계급과 함께 더불어서 그 그룹과 함께 많은 교제가 있었을 것이고, <clears throat> 그의 자제가 되는 귀족의 자제들은 이 압살롬과도 그리고 왕자들과 함께 이제 교류하는 가운데 있었을 텐데, 압살롬이 그 가운데서 그 장로들, 지도자, 신하들의 대신들의 자녀들 이백 명을 함께 끌고 가가지고 그래서 함부로 이쪽을 향해서 칼을 겨누고 군대를 파송하지 못하도록 인질 이백 명을 그렇게 확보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제사 드릴 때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 다윗의 모사 길로 사람 아히도벨을 그의 성읍 길로에서 청하여 왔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게 동명이인일 수도 있지만 만약에 이게 한 사람의 이름이라고 한다면 지금 이 아히도벨은 밧세바의 조부가 됩니다. 이 밧세바의 조부, 그러니까 솔로몬의 증조부가 되는 분을 끌고 왔는데 이 아히도벨이 원래 여기 길로 사람이라고 되어 있는데 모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사, 그러니까 전략가입니다. 아히도벨을 전략가로 불러와 가지고 자기 곁에 두고, 그리고 지금 볼모로 잡아가지고 아마도 솔로몬과 그 딸, 그 이, 이 손녀를 아, 이 에, 그 볼모로 잡아가지고 그래서 압살롬의 반역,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킨데 그 모사를 자신의 헤드로 삼아서 이 반역의 모든 준비를 마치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압살롬이 굉장히 치밀한 사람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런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사람들의 마음까지도 심리적인 부분까지도 다 헤아려서 헤브론에서 인질 이백 명을 붙들고 이제 반역을 일으키려고 하는 그 압살롬의 반역, 그럼에도 불구하고 압살롬의 반역은 결국은 제압되고 다윗의 왕권은 이제 몰리는 것 같고 패배하는 것 같고 거꾸러지는 것 같았지만 결국 다윗은 다시 한번 돌아오고 압살롬은 결국 패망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사람이 성공을 위해서 계획합니다. 그러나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말하면 그 길을, 그 일을 패배하게 하실 수 있고 이루지 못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 성공을 위해서 일하는 건 너무 중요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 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일에 있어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치밀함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내면의 진실을 지켜가는 길입니다. 우리 다윗, 이 압살롬이 지금 이 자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그 치밀함이 있지만, 그러나 그 다음에 반역을 성공한 다음에 그가 보여주는 인간됨은 속았다 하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할 만큼 아주 더티한 것으로 드러나고 나타납니다. 게다가 이 압살롬은 하나님 서원이라는 그런 단어를 들먹이면서 다윗에게 예배드리러 헤브론으로 갈 기회를 달라고 얘기했지만, 그는 이 이전에도 이 이후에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이 진정으로 드러나고 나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승리를 위해서 준비하지만 무엇보다도 마음에 들기 위해서 행동해야 되는 대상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압살롬이 사람의 마음을 얻었지만 그 사람의 마음이 떠나가는 것도 순식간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버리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기 위하여 굳건하게 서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압살롬처럼 치밀한 사람 되기를 원하시지 마시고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께 전심으로 의지하고 의뢰하고 주님 앞에서 주님의 마음에 들기 위하여 기도의, 기도의 사람, 예배의 사람, 그리고 찬양의 사람으로 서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우리 압살롬의 이 본을 봅니다. 하나님, 인간적으로 많은 이 재산과 권력이 있어서 말과 병거와 그리고 개인 사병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 치밀한 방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최고의 플랜도 세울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지 못하니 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도 아버지 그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무리 이 세상 가운데 잘 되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노력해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것 그것 하나만 못한 것을 알게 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주님 앞에 서기 위하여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아버지 영광과 존귀를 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